유월 일일 업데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일일 업데이트. 이번 업데이트는 뭐 버그 수정이라서요 그렇게 별건 없는데, 예, 마법고 로드맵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좀 재밌는 거죠. 이번, 이번 주는 은하고 오픈 이후 발생한 오류들의 해결을 위해 업데이트 및 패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은하고 스페이스건의 충전형 에너지 배터리 플러그인 추가 공격이 적용되지 않는 오류, 보호건을 사용해도 탄약이 소모되지 않는 오류, 인피니트건 차징 상태에서 던전 진입 시 게임 진행이 불가능해지는 오류, 어, jetpack effect가 간혹 제거되지 않는 오류, shotgun, drill gun, flare gun, nanobot gun, fire gun 공격력이 잘못 설정되어 있는 오류. 이게 은하고가 처음으로 오픈했었을 때 챕터가 진행 중인 와중에 밸런스 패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shotgun, drill gun, flare gun, nanobot gun, fire gun 이게 공격력이 좀 많이 증가한 상태였는데, 이게 최초로 출시했을 때 당시의 공격력이 지금 공격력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벨페가 적용이 안 되었다는 얘기겠죠. 예. 어, 튜토리얼 과정에서 일부 버튼이 정상적으로 표시되지 않는 오류. 자, 원격 조작 무기 사용 중 제트팩 사용 시도가 가능한 오류. 그 뭐 스페이스건이나 이제 드론건처럼 이제 조준을 해둔 상태에서 제트팩을 사용하면 사용 시도가 가능한 게 오류인 것 같습니다. 아울레르 진입 컷신에서 우주선과 행성이 움직이지 않는 오류, 사이버토닉 해적선의 정답 발판 표시가 정확한 위치에 표시되지 않는 오류, 아, 은하고 어썸팩 마일리지 게이지가 불분명하게 표시되는 오류, 블래스터가 두 가지 다른 타입의 스킬을 동시에 차지할 수 있는 오류. 다른 타입 스킬 동시 차지가 얘는 돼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아니 이게 오히려 좋은 거 아닐까? 블래스터가 이동 중인 좀비를 간혹 피격할 수 없는 오류. 이게 옛날에 블래스터가 처음 나왔을 딥쓰리에는 아예 그냥 블래스터가 오토 에임 판정이긴 한데 움직이는 속도 아예 못 맞췄어요. 그냥 이제 메가튜브 스매시나 이제 그런 게 아니더라도 일반 평타로도 잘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데드퓨리의 분신이 제자리에서 방향을 바꾼 오류. <laughs> 자, 역할군 선택창 커맨더의 수비작전 설명이 잘못 기재되어 있는 오류. 아포칼립스 방송실에서 전멸했을 때 간혹 대기실에서 클리어 컷신이 발생하는 오류, 좀비 제압 중 사망 시 제압 게이지바가 사라지지 않는 오류, 플레이어 닉네임 사이에 그게 있을 때 광장 미니캠프 제목에 문자열이 발생하는 오류, 플레이어 닉네임 사이에 꺾쇠 괄호가 있을 때 결과 화면에서 잘못된 문자열이 발생하는 오류, 플레이어 닉네임 사이에 위에 설명은 두 개가 있을 때 닉네임 변경 알림 텍스트에 잘못된 문자열이 발생하는 오류, 닉네임 변경 시 사용 불가 닉네임 안내가 제대로 노출되지 않는 오류, 옷장 프리셋 이름 칸에 일본어로 입력할 시 에러 메시지가 발생하는 오류, 벨루가바 맥스에 돌려 돌려 연, 액션 연속 사용 시 간헐적으로 애니메이션이 재생되지 않는 오류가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서버 점검 시간은 버그가 많이 수정되니까요.
두 시부터 네 시까지입니다. 두 시간 동안. 음, 지금 우리가 알다시피 마법고가 팔월 이십사일로 엄청 연기가 된 상황이죠. 어. 팔월 이십사일로 엄청 연기가 된 상황인데, 마법고가 이제 앞으로 뭐 몇 챕터까지 나오는지, 업데이트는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한번 이야기했듯이 올해 업데이트가 상당한 적신호가 켜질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죠. 근데 약간 이제 좀 좋은 점들이라고 하는 게 로드맵에서 밝혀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하지만 이번에 연기된 일정은 유저 여러분들이 마냥 기다리고 계시기에는 궁금한 점, 우려되는 점들이 많이 있죠. 어, 다소 있는 것으로 생각되어 마법고 로드맵과 함께 어, 몇 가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자, 마법고가 몇 챕터까지 있는지. 마법고 출시 로드맵. 마법고는 총 삼 챕터입니다. 와, 삼 챕터? 엘프호가 사 챕터, 은하호가 오 챕터, 그리고 마법고는 삼 챕터네요. 좀 은근 짧습니다. 아. 자, 그래서 팔월 이십사일 일 챕터 출시를 기점으로 이 주마다 이, 삼 챕터를 출시해서 최종 챕터는 구월 이십일일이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구월 이십일일이라고 하면은 아마 느낌이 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네, 추석 일주일 전이죠. 구월 이십일일이면 하면은 음, 추석으로 마법고 삼 챕을 최종전으로 내는 것 같습니다. 아, 일 챕터가 출시되기 전에 여러분의 궁금증이나 불안감을 해소드리, 해소드리기 위해 칠월 첫째 주부터 마법고 개발 노트를 매주 연재할 예정입니다. 마법고 개발 노트는 현재 마법고 개발 상황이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매주 알려드림과 동시에 각종 설정이나 캐릭터 정보, 게임 플레이 정보 등을 조금씩 유출해드릴 계획입니다. 근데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법고가 출시되기 한 달 전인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소식도 없어가지고, 예, 그랬죠. 그래서 이제 현재 개발 상황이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는 거를 정확하게 보여주도록 한다고 합니다. 물론 출시 후 직접 플레이하며 즐겨야 할 콘텐츠이기 때문에 많은 걸 알려드릴 수 없지만 적절하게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어, 마법고 이후 업데이트 플랜. 음, 지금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잡히죠, 마법고 이후에. 자, 아쉽게도 이 부분은 현재 명쾌한 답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어, 아도니스님은 마법고의 오픈까지 책임지게 되는 임시 피디이기도 하고, 그 후의 계획은 후임 피디분이 설계하셔야 할 내용이, 내용이기도 해서입니다. 다만 후임 피디분이 누가 맡는지와 무관하게 저는 새로운 피디분이 좀비고에 연착륙할 수 있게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유저 여러분들께서 우려하시는 바는 충분히 인지하고 있으며 십 주년에도 빛나는 좀비고를 위해 저 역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마 근데 일단은 마법고가 구월 이십일일 날 열리, 열리는 거 봐가지고는 그 이후 그냥 추석에 이, 올해는 스토리 모드가 나오는 건 아예 힘들 것 같고요. 명절에 추, 명절에 스토리 모드가 나오는 건 아예 그냥 힘들다고, 음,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자, 간담회와 불새문화제 시상식.
어, 이게 올해 매년마다 간담회가 한 번쯤 열렸어야 됐는데, 음, 마법고 개발이 너무 지연이 되면서 아예 그냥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죠. 자, 올해는 간다, 올해 간담회는 마법고 일정이 우선인 만큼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자, 시기적인 것은 둘째 치더라도 임시 피디인 아도니스님이 주도로 간담회를 진행하기에도 현재는 적절하지도 않고 새로운 피디분이 오신다 하더라도 곧바로 간담회부터 진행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에 불새문화제 시상식은 어썸피스 유튜브를 통해 칠월 칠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주소 수집 기간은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배송 일정은 팔월 이십일일부터 순차 발송, 인게임 보상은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점검 시 지급이라고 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불새문화제 보상이 확 좀 개편이 돼가지고 보상을 얻는 모든 분들에게 수상자 전용 대기실이랑 광장에 불새 금세상 분들의 동상을 세워드리는 걸 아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거 당연히 길게 보면 이거 십이월, 짧으면 십일월까지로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네요.